여러분들한테서 시야 어떻게 하면 넓어지나요? 라는 질문 정말 많이 받거든요. 그런데 이번 주에는 특별히 윌리안 감독님께서 시야 넓어지는 훈련에 대해서 준비하셨더라고요.
지금부터 컬러 있어. 오케이, 흰색, yellow, 파란, orange. 선생님 가운데 컬러 똑같아 있어. 오케이? 이렇게 할 거야. 지금부터 하나, 둘, 셋. 선생님 보고. 선생님 blue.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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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똑같이 여기 앞에 보고 계속해. 선생님 yellow. 똑같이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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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앞에 보고 계속해. 오케이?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갔다 와. 가운데 다시. Então eu vou falar português agora. Eu vou falar português, vamos ver se todo mundo entende, beleza?
이번에는 진짜 특이한 미니게임을 진행했었는데요. 모두 같은 유니폼을 입고서 팀별로 색깔이 다른 헤드밴드를 끼고서 미니게임을 진행했었거든요.
첫 번째 룰은 말을 할 수 없어요. 지금 같은 조끼를 입고 있는데 headband만 다르죠. 그러니까 말을 못하는 상황이면은 그만큼 head up을 해가지고 우리 팀인지 아닌지 더 세심하게 봐야겠죠.
예전에는 조끼 색깔이나 유니폼이라든지 색깔이 확 달라서 팀 구분이 굉장히 쉬웠는데 지금은 말도 하면 안 되고 유니폼도 같은 색깔이다 보니 고개를 끝까지 들어서 헤드밴드 색깔을 확인해야지만 팀 구분이 가능하죠. 브라질에서는 이 훈련을 10명씩 총 4팀이 같은 운동장에 들어가서 헤드밴드 색깔만 다른 채로 게임을 뛴다는 거예요.
게임 하면 pass 줘, 컨트롤, 나중에 보고, 나중에 pass 줘. 이거 축구 아니야. 이렇게 필요해. 보고, 거기 왔어, pass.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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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왔어, pass 줬어. 이거 컨트롤, 보고, 프레싱 사람 있어, 파차카 있어, 근데 늦었어. 힘들어.
경기 중에 고개를 드는 게 사실 쉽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윌리안 감독님께서 준비하신 이런 훈련들을 통해서 계속 고개를 들고 주변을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거예요.